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어, 산행을 하고 하산을 하다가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귀한 약초이면서 또 나물이기도 한 식물 하나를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어, 등산로 주변이나 아니면 어, 밭과 언저리, 어, 뭐 논두렁, 약간 습기가 있는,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습기가 많은 곳, 예, 그런 데서 많이 자생을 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형상이, 이 마디 부분의 형상이, 예, 소의 무릎, 우리가 키우는 그 소 있지 않습니까? 예, 한우, 예, 소의 무릎을 닮았다고 해서, 예, 새무릎이라고 부르, 부르는, 예, 우슬입니다. 이 우슬은, 어, 그, 저, 초봄에는 이 잎사귀를, 어, 나물로도 먹습니다. 예, 어린임을 나물로도 먹고요. 그리고 인자, 어, 가을, 늦가을, 한, 그러니까 한 구월 말이나, 아, 시월 초가 되면은 이 뿌리, 이 우슬 뿌리를 캐서, 어, 캐가지고 그거를 말려, 예, 세척 후 말려가지고, 예, 닭발 있지 않습니까? 닭발. 예, 닭발하고 섞어서 푹 구워가지고, 예, 그걸 마시면, 예, 애로부터, 어, 그 뼈에 관련된 그, 그, 그 통증들 있지 않습니까? 예, 병들, 그러니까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아, 뭐 무릎 통증, 근육통 이런 거에 아주 좋다고, 예, 예전, 옛날부터 우리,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아, 해 드셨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 예, 우슬 뿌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캤습니다. 다시 심어 놓을 겁니다. 예, 뿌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뿌리가. 아, 이게 뿌리만 채취를 해서, 아, 늦가을에, 지금은 이파리에 지금 영양분이 다 가 있기 때문에 이제 늦가을이 돼야 다시 뿌리로, 아, 이 식물의 이게 우슬, 이 쇠무릎의 그 기운이 이 뿌리로 다 내려옵니다. 그때 캐서 세척을 하고, 예, 서늘한 곳에서, 예, 천천히 말린 다음에 이제 그때 닭발과 함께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루 정도 내지 일, 이일 정도를 푹 고아야 됩니다. 예, 고아서 그, 근데 나중에 그게 확 고우게 되면은, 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예, 티비에도 많이 소개됐고, 예, 그런데요. 그 이제 푹 고우면 이제 묵처럼 된다, 묵처럼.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아, 드시면은, 아, 좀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어르신들, 아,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데, 아, 도움이 된다고, 예, 알려져 있습니다. 그 임상 실험에서도, 아, 그런 효과를, 효과가 있다고 다 그거는 밝혀진 내용입니다. 아, 큽니다. 이게 우슬, 이 쇠무릎도 큰 거, 큰 거를 캐야지, 예, 뿌리가 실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이런 부분이, 예, 소의 무릎과 닮았다고 그래서, 예, 말 그대로, 예, 소자 서가지고 우슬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새 무릎이라고 하고, 하고요. 이걸 꺾으면 여기가 마디가 툭 끊깁니다. 예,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꺾입니다. 이 부분에서 툭 끊깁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또 어떤 데 보면 몽땅 군락으로 되어 있고, 또 막상 찾으려면 또 안 보이는 게 또 우슬입니다. 저도 올 가을에는 좀 그동안 제가 산을 다니면서 우슬을, 우슬을 많이 봤는데, 아, 우슬을 캐서 한번 닭발하고 이렇게 한번 고아본 적이 없습니다. 올해는 좀 고아가지고 좀 실한 걸로 좀 채취를 해서, 어, 닭발하고 푹 고아서 어머니 좀, 아, 드리고, 예, 가족들도 먹고 저도 먹여야겠습니다. 예, 산을 많이 다니다 보면, 예, 무릎이 안 좋아지는 거는, 예, 당연지사라서 저도 좀 챙겨, 어, 먹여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예, 우리 산하의 지천으로 널려있는, 예, 흔하디 흔한 이 식물 하나, 식물 하나가, 예, 나물이 되고 그 약초가 되고, 그래서 우리 사람들을 이롭게 합니다. 이게 모든 그 산야초, 예, 산야초라고 하기도 하고 산약초라고도 하는데, 예, 산야초에는 약초를 비롯한 모든, 아, 식물들이 포함된 그걸 산야초라고 하는데요. 산과 말 그대로 산과 들에서 자라는, 예, 어, 풀들, 식물들을 뜻하는 겁니다. 예, 큰 개념에서는 산야초가 맞습니다. 이 산야초의 그, 이 귀중함을 알면은 약초가 되는 거고, 예, 모르면 독이 되는 것입니다. 예, 옛날 우리 조상님들, 조상님들은 이런 걸 다 이렇게, 그때는 뭐, 뭐, 조선시대 이런 때는 뭐, 뭐 약이 변변치 않았죠. 약이 거의 없자, 양약이 없지 않습니까? 예, 다 한약 그걸로 하기 때문에. 예, 한약의 그 모든 주원료가 이렇게, 예, 산과 들에서 자라는 산야초가, 예, 주원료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지구 온난화가 되고 지구 환경이 파괴되면 이런, 아, 식물들, 그러니까 약초들도, 약초들, 나물들도 다 이렇게 이게 안 좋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다 지구 온난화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올해 지금 비가 많이 안 오는 게 다 지구 온난화 때문인데요. 아, 걱정입니다. 아, 이런 현상이 계속 지속되면은 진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비가 올 때는 비가 와야 되고 눈이 올 때는 눈이 와야 됩니다. 제가 이 우슬 쇠무릎에 관한 자세한 거는 제가 영상 자막을 통해서 아, 시청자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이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아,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아, 힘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에게 큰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